최근에 이 정청래가 자신의 이 정치 스케줄을 위해서 어, 이재명에게 반기를 좀 들지 않았느냐 이런 분석이 많았죠. 그래서 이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명청대전 이래가지고 둘이 어, 사실은 한번 부딪혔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지 않았습니까? 근데 아직은 정청래가 안 되죠. 예, 그래서 본인이 한번 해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살짝 뒤로 물러나, 물러난 모양새를 보였다는 기사입니다. 그러면서 정청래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. 어, 나만큼 대통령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라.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자, 이 사진에서 이렇게 웃으면서 이 이야기를 한 건 아니겠지만 어, 이런 장면이 포착이 되는데 글쎄요. 정말 그래서 저렇게 말을 했을까요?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일단 본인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. 왜냐? 자신의 어, 원투펀치라고 그러죠. 어? 뭐 최민희, 그다음에 이, 이 누굽니까? 최고위원 중에 지금 성추행으로 지금 장경태죠. 어? 그 논란이 되고 장경태까지 둘이 지금 입지가 좁아지면서 덩달아 정청래까지 지금 어, 수세에 몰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약세를 본인이 인정하고 타고 살짝 한 발 뒤로 물러난 모양새죠.